합성함수 미분법 중에 로그 미분법만 하고 그 다음에 좀 여기 썼으면 싶은 게 합성함수 미분법 일단 하나만 추가했으면 싶은 게 145페이지 145페이지 x의 n승을 미분을 하라 해서 x의 n승을 미분을 하면 n 곱하기 x의 n-1승 이렇게 되죠. 이게 n이 자연수든 유리수든 정수든 유리수이든 실수든 다 성립해. <coughs> 다 성립한다라는 건데 여기서 하나만 따로 루트 x를 미분을 하라. 루트 x 미분을 하면 x의 2분의 1승을 미분을 한 거래. x의 2분의 1승 미분을 하면 2분의 1 곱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이렇게 되겠네. 유나 얘는 뭐가 되니?
2,
이렇게 2 루트 x분의 1. 그러니까 이걸 그냥 자주 써가지고 루트 x를 미분하는 케이스가 다른 경우는 좀 다 자주 나와. 그래서 이걸 중간 과정 이 거쳐서 이렇게 가기보다 여기서 바로 가는 거 암기를 했으면 2 루트 x분의 1, 루트 x 미분을 하면 2 루트 x분의 1 얘라는 거 생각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루트 네모를 미분을 하면 유나 이거 미분을 하면
2 네모 분의 1 곱하기 네모
이것만 좀 저번에 표시가 안 한 거 같은데 어디 해놨나?
네모 쭉 할 때 같이
<clears throat> 같이 했나? 거기 별표 안 하고 쳐놓고 그러면 넘어갑시다.
138쪽에 같이 적어놨어요.
138페이지 이거만 하고 그 다음에 오늘 할 게 <clears throat> 로그 미분법 149페이지. 일단 중간에 유나 질문 없어. 소윤이는 안 풀었습니까?
아, 개바닥
잠시만요.
134쪽에 134번.
134페이지. 134페이지, 134번. 오케이. Fx가 저놈이다. f'a가 저거일 때 a 값을 구하라. 이건 지금 미분이 아니라 삼각방정식을 까먹은 것 같은데. 그지? 일단 fx가 루트 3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x래. 그러면 f'x는
루트 3, 아, 마이너스 루트 3 사인 아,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1.
이것이 f prime a는 당연히 그냥 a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sin a 마이너스 cosine a 마이너스 1, 이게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 A 값을 구하라. a는 0과 2 그다음 사이. 일단 0 마일 마일 날라가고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루트 3 sin a 플러스 cosine a가 루트 2. 이 방정식을 풀으라는 거지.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라. 여기서 맞추는 거지. 여기서 두 가지 방식이 있어. 여기서 푸는 방법이 그냥 삼각함수가 나오면 무조건 떠올려야 될 게 뭐라고 했어?
연결 연결.
그지? 여기서 sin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 이거랑 섞어서 연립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얘를 삼각함수 합성 배웠지?
음, 네.
합성을 해가지고 푸는 방법이 있고, 이거는 삼각함수가 두 개 섞여 있으니까 두 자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하나로 합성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일단 첫 번째 삼각함수 섞어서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서 코사인 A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3 사인 A 플러스
그렇게 있고, 사인 제곱 A 플러스 코사인 제곱 A는 당연 1이 될 거고, 코사인 A 자리에 집어넣자. 사인 제곱 A 그대로 두고 사인 제곱 A 플러스 코사인 제곱 얘 제곱을 하자고.
어, 3 사인 A 빼기 사인 제곱 A 마이너스 2 사인 A 플러스
는 1 이렇게 나오네.
1.
정리를 하면 넘어와서 4는
4 사인 제곱 A 마이너스 루트 2 사인 A 플러스 1.
0. 이것도 인수분해가 가능해. 2-제곱 6 아, 표시가 빨리 이래가지고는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 인수분해 되는 문제도 있거든.
음,
인수분해가 되면 참 좋겠는데 이걸 억지로 하면 근의 공식으로 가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막 다른 거랑 섞어서 풀면 근의 공식 안 돼. 근의 공식 4분의 루트 6 얼마 루트 2-6 6 마이너스 13 4분의 루트 6 얼마 루트 2. 아, 좀 아닌 것 같아. 이게 되는 문제도 있긴 한데 지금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거 두 개 이거랑 섞어서 하기가 좀 그렇고, 이걸 합성을 해봅시다. 루트 3 sin A 플러스 코사인 A 합성을 합시다. 합성을 하면
루트 에? 3 플러스 사인 A 플러스
알파 2 <coughs> A 플러스 알파는 뭐 콤마 뭐?
S 0,1.
루트 3,1 이거가 그래서 6분의 8가 얼마라고?
네.
루트 2 루트 2 넘어가면 sin a 플러스 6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 이게 되죠.
아, 아니,
얘가 뭐가 돼야 돼?
다시 4분의
45도 4분의 파이. A 플러스 6분의 파이가 4분의 파이 넘어가면 a는 4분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0과 2분의 파이 사이가 몇 대? 루트 1네.
11,
12분의 파이인가?
3,
12분의 파이 12분의 파이 15도네. 15도니까 특수각이 마이너스 2도네.
2,
12분의 파이 이렇게 합성을 하라.
4분의 3.
알겠어.
네.
그 다음
네.
<clears throat> 오늘 상함수 미분, <clears throat> 함수 미분 중에 로그 미분법 149페이지부터 가봅시다. 여기서 x의 n승을 미분을 하라. a의 x승을 미분을 하라. 그래서 x의 n승 미분을 하면
A 곱하기 x n 마이너스
ax승 미분을 하면
a x 곱하기 l n
ln a. 지금 두 개의 미분법 정확하게 썼는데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그러니까 이걸 어떤 함수라고 하냐고 하면 얘는 n차 함수, 다항함수라고 하고 다항함수의 미분. 얘는 지수함수라고 하지. 지수함수의 미분. 다항함수와 지수함수 두 개 다 거듭제곱꼴이잖아. 다항함수는 밑이 변수 x고 지수는 숫자일 때 이걸 다항함수라고 하고, 지수함수는 지수가 변수 x고 밑은 그냥 숫자일 때, 상수일 때 이걸 지수함수라고 하고. 그러면 x의 x승을 미분을 하라. 예. 이걸 미분하라고 하면 대체로 애들이 이게 익숙하니까 수투가 좀 많이 했으니까 이걸 x 곱하기 x의 x-1승 이라고 하는 애들이 정말 많아. 맞을까? 당연히 안 맞아. 당연히. 이거 다항함수냐? 아니잖아. 지수함수냐? 아니라고. 다항함수도 아니고 지수함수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 미분법, 이 미분법 어느 걸 써서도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걸 지금 이건 그럼 뭐자라고. 이걸 지금 공부를 할 거라고. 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게 뭐냐고 하면 <clears throat> 얘를 미분을 하면 뭐가 될까라는 거.
두 원에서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 <clears throat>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예를 들어 x의 범위가 1부터 100 사이에서 y equal x의 2 플러스 로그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clears throat> 어떤 x의 범위 주어지고 어떤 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어떻게 쓰냐고 하면 밑과 지수 모두의 변수 x가 있을 때 양변의 적당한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해서 풀었거든. 이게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든 로그 방정식, 로그 부등식에서 거의 비슷한 유형이 나왔다고. 밑과 지수 모두의 변수 x가 있을 때 양변의 적당한 로그를 취해서 푼다고. 여기서 소연아 어떤 로그를 취할까? 밑이 얼마의 로그? 10. 왜 여기 10이 생략되어 있습니까? 10인 로그 하면 로그 y는 로그 x의 2 플러스 로그 x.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
내리.
얘를 내려주자고. 내려놓으면 곱으로 바뀐다고. 그러니까 내려버리면 로그 y는 괄호 열고 2 플러스 로그 x 곱하기 로그 x 해서 얘를 치환을 하고 범위 구하고 적당히 해석을 하고. 그러니까 밑과 지수 모두의 변수 x가 있으면 양변의 적당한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한다. 지금 마찬가지 얘도 밑과 지수 모두의 변수 x가 있네. 그러면 양변에, 여기서 양변이 없으니까 좀 머리를 굴릴까? 여기 <clears throat> x의 x승을 미분을 하면 그러면 <clears throat> x의 x승을 일단 y라고 두고 y prime은 뭐냐라는 질문이 되겠네. Y prime x의 x승을 y라 뒀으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양변의 적당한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합시다. 양변의 자연 로그를 취합시다. ln y는 ln x의 x승. 소연아 그러면 얘는
S L Y S L L
곱하기 ln x. 그 다음에 뭘 하냐고 하면 양변을 미분을 하자고. 양변 미분. lny를 미분을 하면 곱하기
Y L X
X. Lnx 미분을 하면 x분의 1, ln 네모를 미분을 하면
아니, 저는 1 곱하기 1.
네모 prime
아, y prime.
y prime이 있어야지. Ln y 미분을 하면 y분의 1 곱하기 y prime, <clears throat> x 곱하기 lnx 미분을 하면
lnx 플러스 x분의 x 곱하기 x분의
x x분의 1 이렇게 되지. Y분의 y prime은 lnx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되도록이면 이렇게 쓰지 마. 이렇게 쓰지 말고 lnx 이거랑 이걸 읽어보면 lnx 플러스 1, 이걸 읽어보면 lnx 플러스 1 읽을 때 헷갈려 그죠? 그러니까 이걸 되도록이면 얘는 이거 쓸 때는 머릿속에는 이걸 1 플러스 lnx로 적는 게 좋아. 그러면 안 헷갈려.
어,
얘를 되도록이면 할 수 있으면 1 플러스 lnx 똑같긴 한데, 그치? 아니면 확 띄워주든지 lnx 확 띄우고 플러스 1 쓰든지. <coughs> 따라서 y prime은 y 곱하기 1 플러스 lnx 이게 되겠네. Y가 뭔데?
Y lnx x.
X, x, x승 곱하기 1 플러스 lnx 이렇게. xx승 미분을 하면 xx승 곱하기 1 플러스 lnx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밑과 지수 모두의 변수 x가 있을 때 그런 꼴의 함수의 미분법, 로그 미분법을 쓴다. 로그 미분법이란 양변의 자연 로그를 취해서 양변 미분해서 쓴다. 하나만 더 해봅시다. <clears throat> 실제 전제 y equal x의 1 플러스 sin x, sin x, x가 양수네. <clears throat> 여기서 y prime 도함수를 구하라. 양변에 자연 로그를 취합시다. ln y는 ln x의 sin x, sin x는 앞으로 튀어나오고 ln x. 지훈아, 그 다음에 뭘 한다고?
음,
양변을 미분을 하자고. 밑과 지수 모두의 변수 x가 있는 함수의 미분, 양변의 자연 로그를 취해서 앞으로 당긴 다음에 양변 미분 불러.
Y prime 곱하기 y prime.
는
아, 코사인 x ln x 더하기 sin x 플러스 x분의
이렇게 되겠네. <clears throat> 이거 정리를 할 거고 y prime은 y를 곱해버리면 될 거니까
x sin x
곱하기
코사인 x N
플러스 x분의 3 이런 식으로.
X 플러스
이게 로그 미분법. 그 다음에 7-7번 다음 함수를 미분을 하라. 딱 봐도 좀 짜증나 보이지? 분수꼴. <clears throat> 지금 gx분의 fx를 미분을 하라. 분수꼴의 미분. 지훈아, 미분.
gx의 제곱
분의
x prime x G 마이너스 fx G prime
g prime x 이렇게 되지? 그래, 지금 이것도 분수래 미분을 하라 하면 그래, y equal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x 플러스 2의 세제곱 곱하기 x 플러스 3의 4제곱. 조심해야 돼. 일단 이거 미분할 때 이거로 쓸 거야. 일단은 y prime 지훈아, 미분하면
x 플러스 1의 제곱
분의
3의 x 플러스 2의 제곱 x 플러스 3의 제곱
4제곱
더하기 4의 x 플러스 2의 세제곱 x 플러스 3의 세제곱 의 전체의
잠깐만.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다시 x.
x 플러스 2의 세제곱 x 플러스 3의 세제곱 더하기 2의 x 플러스 2.
잘했어. 이거 <clears throat> 분자 미분하는 게 좀 짜증났었는데 제대로 말했고 <clears throat> 이걸 정리를 해야 돼. 좀 짜증나긴 하지, 그지? 뭐 가능은 해, 가능은 해. 그러니까 지금 이건 좀 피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들 때 복잡한 분수꼴, 복잡한 분수꼴, 복잡한 분수꼴이란 이런 식으로 곱셈으로 연결된 거. 복잡한 분수꼴의 미분. 일때 로그 미분법을 쓰면 좀 편리할 때도 있다. 쯤으로만 알고 있으면 돼. 이거로만 풀어야 된다? 그건 아니거든. 이렇게 풀어도 되니까. 양변에 자연 로그를 취합시다. 지나 자연 로그를 취하면
Ln y는 ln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2의 제곱 x 플러스 3의 제곱.
는 이 대신 ln y는 이거 로그 성질을 가지고 나눗셈은 뺄셈으로, 곱셈은 덧셈으로, 지수는 앞으로 한 방에 바로 가주면
3의 ln x 플러스 2 더하기 4의 ln x 플러스 2 마이너스 2의 ln x 플러스
일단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양변 미분을 합시다. 양변 미분을 하면 하면
x분의 y분의 y prime 3 x 플러스 2분의 4 더하기 x 플러스 3분의 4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y prime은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y prime은 y 곱하기 이거지. Y가 뭔데?
x 플러스
이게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2의 세제곱, x 플러스 3의 4제곱 곱하기 이거 x 플러스 2분의 3 플러스 x 플러스 3분의 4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2 이렇게 되겠네. 근데 답지를 보면, 해설을 보면 이거를 갖다 중간에 통분을 해놔서, 통분. 근데 이걸 통분을 하면 이거보다 메리트가 난 없다고 보거든. 뭐 이거 굳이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되지. 이거 굳이 통분 안 하면 이게 차라리 나아. 통분을 안 하는 과정. 서술형 쓸 때 이 정도만 써도 되거든. 아니면 주로 질문하는 게 여기 x자리에 어떤 숫자를 집어넣은 값을 집어넣으니까. 그 다음 2, 3, 4 이렇게 풀 수도 있다. <clears throat> 이게 로그 미분법. 뭐 이것도 딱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건 취향의 문제이지 않을까 싶어. 이거 하다가 조금 실수할 확률이 더 크거든. 이거 로그 미분법 하면 조금 계산이 편리해진다. 좀 그치? <coughs> 복잡한 분수꼴의 미분은 양변에 자연 로그를 취해서 푼다. 이 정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필수예제 8번. 다음을 미분을 하라. Y equal x의 루트 2 lnx. 여자 미분을 하면
4 루트 2 x 제곱 마이너스 ln x 플러스 x 루트 x분의.
그러면 이게
내가 물 안 갖다
네, 다행이다.
씻고 왔냐? <laughs>
네, 양치해요.
이거지? 됐어.